예, 안녕하십니까. 인천 강산종합설비 뚝딱입니다. 오늘은 가좌동의 한 빌라에서 싱크대에 물이 안 내려간다고 하여 현장에 가고 있습니다. 자, 현장에서 작업하는 모습 보시죠. 가 나동열이야. 어디 나동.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예, 하수구 때문에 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뭘로 뚫어까지 안 된다고 그래요.
우리도 이런 거 비슷해요.
이건 사프트예요?
이렇게.
아니, 그 통에 있는 거.
와, 이거 손으로 돌리는 거?
예.
아이고.
물이 다 빠졌나?
가득 차 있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어,
조금 남았어.
나 있네.
조금 있네.
예, 물이야.
저거도.
좀 물 좀 받칠게요.
아직 있어요.
예.
내시경을 집어넣는가 보구나, 이거.
아, 내시경을 집어넣으면은
예, 맥힌 게 다
어디가 어떻게 되는가 알아.
어디가 아는데 그 비용을 부담이 커요. 병원에 가서 내시경 한번 찍으면 얼마예요? <laughs> 그래서 정확한 거는 나와요. 있는지 없는지, 뭐, 막 어디가 막혔는지. 근데 그 부담을 하시려면 내시경을 지금 가지고, 이거 차에 가져오고.
뚫릴 건데, 이러면.
너무나 꼼꼼하게 하셨네.
예, 물 새면 안 되니까, 저 고이니까.
아니, 그래도 그렇죠. 이 물이 어디로 가요, 그러면. 화장실에서는 괜찮아요?
예, 화장실은 잘 내려가요.
아, 됐어요. 아이고, 저, 물이 잔뜩 고여있네. 여기까지만 나가는 거예요.
예,
만약에 이 메인이 막혔으면은 위에서 물 써도 요리 물이 넘칠 거예요. 근데 메인이 안 막혔다는 소리는.
예, 그게 전문가가 봐야 돼.
저게 메인이구나.
예, 예.
아, 20m 들어갔는데, 어떻게 들어갔
아니에요. 이 중에는 들어갈 리가 없어요. 이거, 어머니 걸레 있으면 여기 물이 위에서 싱크대 물 떨어지.
원래요 있었는데.
물 떨어지는 거.
위에서 물 떨어진 거니까 혹시나. 뚫렸어요. 뚫렸어요.
뭐가 그럼 들어가서 설치를.
물 싹 빠져버렸잖아. 하나가 없네.
공작이 아저씨.
5m만 들어가면요, 다 들어간 거예요. 5m만. 이제 물소리 나잖아요.
예. 예.
여기서 물 쫙 빠지는 소리 들리죠?
아, 들리네.
예.
들려. 거기서 물 먹으라고 되네.
이거 물소리 나잖아요. 구멍 났으니까, 저쪽 구멍 났으니까 빠지는 소리 싹 나는 거잖아요.
예. 됐어요, 됐어요.
몇 하나 해.
근데 왜 어저께 들어간 건 20m 들어간 건 어디?
20m 잘 안 해요. 20m 들어갔다는 것은 여기서 여기까지만 나가면 되는데 20m면 저쪽 그 맨홀까지 나갈게요. 거시까지.
그게 다 들어갔어요, 여튼.
그건 아니에요.
이게 들어가서 또 아래로 내려간다고.
내려가니까 다른 데로 간 거죠. 배관이. 엉뚱한 데로 들어간 거죠. 엉뚱한 데로. 지금 사장님이 가지고 계시는 것은 그냥 스프링이잖아요.
예. 예, 스프링.
아!
요것은 뭐냐면 보시면 보세요.
아니야, 지금 뚫었어.
예.
아저씨 불렀어.
예.
요거 돌아가면서 배관을 청소를 해버려요.
청소해, 이제.
뚫어졌다고.
비행 있는 배관이. 그래버리니까는 뭐 내시경을 안 해도 된다는 거야.
모르지, 이제.
쭉 들어가면서.
그랬대요. 그렇지? 뚫었어, 아저씨가. 한번 이제 여기서 연결해서 이제 해봐야지.
네. 아까 아니, 그 나왔잖아요.
아야,
그래.
아, 물 틀어놔요?
여기 물 틀어놔요?
아니요, 이쪽.
그래, 그쪽으로 흘러나와.
예, 그렇죠.
아, 이거 하수구 막히는데 얼마나 좋은
아주 잘 내려가요. 근데 요것을 사장님, 요로 막아 놓잖아요. 쉽게 말해서 저 변기에도 숨구멍이 있고 이것도 숨구멍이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걸 꽉 막으면 물 내려가면 여기서 공기가 들어가서 같이 쑥 내려가야 하는데 공기를 딱 막아보면은 물이 잘 안 빠져나가죠. 예, 그렇죠. 그래서 요걸 될 수 있는 한, 예,
열어놓으라.
꼭 이런 테이프를 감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야지 또 숨통이 쑥쑥 들어가야지만 편하니까.
그러니까 공기가 통하게 하려면 안 감는 게 낫지.
그렇죠. 근데 요러고 해놓으면은 또 계속 물이 싹싹 빠져나가야 하는데 슬슬 물이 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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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러다 갑자기 탁 막혀지는 거죠.
그렇지. 걸려온 거지, 그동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 10여 년, 20년 동안을 걸려 나온 거예요.
맞아요. 금방 온 게 아니고.
걸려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하수구 작업 마무리됐고.
아이고, 얼마나 드려야 한디야?
많이 주셔야 돼요.
돈 내가 저 아저씨 여러 번 봤어요.
얼마요?
그래요?
예.
<laughs> 이거 가좌동 살아요.
아저씨 어디서 사는데? 어디서?
어디 가차운 데 사시는 거예요?
예, 이거 주소 있잖아요. 그 주소. 잘 뒤에 보면 그게 고래 올라가지고 우리 가좌동이잖아.
고래올로 살아. 응. 얼마?
내가 여러 번 본 아저씨, 본 아저씨.
예.
계좌를 가서.
요거 가지고 내가 1시간, 2시간 요거 작업하면 서로 불편해.
그래요. 아, 예.
쉽게 끝내고 빨리 해주고 서로 안 불편하게 해야지. 편하지.
예. 너무 잘
응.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가서 바로 드릴게요.
예, 그래요.
그래야지 돌아가 소개해서 내가 얘기를 했는데.